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미 미스바에서 우리 가운데서는 아무도 딸을 베냐민 사람과 결혼시키지 않도록 하자 하고 맹세한 일이 있었다. 레위 사람의 그릇된 복수심과 이스라엘 전체의 어리석음으로 베냐민 지파가 멸절 직전에 이르렀습니다. 남자 육백 명을 제외한 베냐민 지파 전체가 죽임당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 모두의 불신앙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았기에 자기의 소견대로 정욕대로 일을 저질러버린 것입니다. 이제 불신앙의 결과가 드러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통곡합니다. 극소수만 남은 베냐민 지파가 다시 일어나야 하겠는데 전쟁 전에 베냐민 지파와 결혼하지 않겠다는 맹세를 해버린 탓입니다. 이제 어찌합니까? 그렇다고 이방인들과 혼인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맹세를 기억해냅니다. 그 맹세로 해결책을 찾으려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스라엘 자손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어느 지파가 주님 앞에 모인 그 총회에 참석하지 않았는지 알아보았다. 누구든지 미스바에 올라와서 주님 앞에 나아오지 않으면 죽이기로 굳게 맹세하였기 때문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두 맹세를 하나로 엮으려 합니다. 길르앗 야베스를 멸절시키되 베냐민 남자들과 혼인할 여자들만 살려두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또 피를 흘렸으나 사백 명의 여인만 구할 수 있을 뿐이었습니다. 이백 명의 여성을 어디서 데려옵니까? 이스라엘 자손은 편법을 사용하여 수를 채웁니다. 당신들은 가서 포도원에 숨어서 살피다가 실로의 처녀들이 춤을 추러 나오면 포도원에서 달려나와 그 실로의 처녀들 가운데서 하나씩 붙들어 아내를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시오. 잘못을 또 다른 잘못으로 덮는 사람들, 과거의 죄를 바로잡기 위해 또 다른 죄를 정당화하는 사람들, 그 속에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나와 당신을 본문에서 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왕 되신 하나님 앞에 부복하지 않으면 주님은 전쟁을 허용하시어 그대를 겸손하게 하실 것입니다. 끝까지 복음을 거절하고 예수님을 고집스럽게 거부하면 주님은 멸절과 같은 일들을 허용하시어 당신을 통곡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본문과 같은 세상에 오셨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매일 벌어지는 세상, 전쟁으로 뒤죽박죽된 세상에 오시어 사셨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받기는 기대할 것 없는 인생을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이것이 본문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 없이 내 뜻대로 사는 인생은 그 자체로 지옥입니다. 모든 길이 막히자 눈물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로소 하나님을 찾습니다. 다음날 아침이 되자 백성은 일찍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한 번제물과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분은 타는 듯한 목마름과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자기 몸을 제물로 드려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화평을 세우셨습니다. 그러니 이제라도 돌이키십시오. 해답은 우리 안에 없습니다. 그물에 걸려 신음하는 물개와 고래를 보십시오. 누군가 도와주어야 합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외부의 도움, 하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죄와 허물, 무지와 오류에 쌓인 나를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오신 예수님께 마음을 여십시오. 그래야 삽니다.